안녕하세요. 골프 레시피 시즌2의 임진한입니다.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홍재경입니다. 자, 프로님, 오늘은 그린 주변으로 왔는데요.
예.
이 많은 버디님들께서 어프로치 애를 많이 먹고 있습니다.
예. 사실 이 어프로치는요, 정말 골프에서 제일 중요한 거거든요.
네.
왜 그러냐면 그린에 바람 부는 날 라운드를 하다 보면 아무리 샷 좋은 프로 선수도 그린에 올릴 확률이 뭐 한 60%밖에 안 돼요.
네.
한 40%는 미스를 하거든요.
그죠. 그린 밖을 벗어나죠.
그렇죠. 이제 거기서 어프로치로 리커버리 해야 되는데, 특히 아마추어 분들은 어프로치를 잘하면 사실은 정말로 18홀에 열타도 줄일 수 있어요. 잘 보내놓고 가까운 데서 고생을 많이 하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것도 간단하게 생각하면 돼요.
어떻게 간단하게 하면 될까요?
자, 문제가 뭐냐면 임팩트 때 골프는 어디에 와 있어야 된댔죠? 체중이?
왼발이요.
그러니까요.
네.
다 대개 보면 스탠스를 이렇게 넓게 서시는 분이 계세요. 자, 이렇게 넓게 서다 보면 칠 때 어떻게 되죠?
뒤집어져 오른쪽에 남게 되네요.
이쪽으로 와요. 예, 그리고 특히 여성분들이나 힘이 없는 분들은 공을 띄우려고 이 상체가 뒤로 오면 무조건 공을 뜬다, 공이 뜬다 생각하고 있는 거예요, 심리적으로.
네. 네.
그러니까 오히려 높은 곳에 띄우려면 체중이 여기에 있고 들었다가 이렇게 탁 내려놓으면 빵 뜨거든요. 근데 띄우려면 우리가 심리적으로 반대로 이렇게 와요.
네.
그러니까 탑빙이나 뒷땅이 나서 온탕 냉탕 하는 거예요.
아, 이게 어쩔 수 없이 심리적으로 띄우고 싶으니까 몸이 자꾸 이렇게 누워지는데요.
뒤로 눕는 거죠.
그걸 조심해야겠네요.
그럼요. 그래서 그게 안 되려고 그러면 스탠스예요. 스탠스를 넓히는 게 아니고 좁히세요.
무조건 좀.
예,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50m 뭐 이상 되는 거는 스탠스를 한 70% 정도 넓히지만, 드라이버 치실 때 스탠스 폭이 100이라면 한 70% 이렇게 되지만, 요렇게 지금 요게 말이죠, 한 20m 되는 거리거든요.
네. 네.
그래서 20, 30은 똑같아요. 그래서 스탠스를 될 수 있으면 또 이렇게 좁히라니까 이런 분이 있어요. 딱 붙이는 분이 있는데, 자기가 예를 들어서 이게 드라이버 치는 거라면 한 30% 정도만 이렇게 스탠스를 넓혀 주시고 체중을 왼발에 딱 둡니다.
네. 네. 네.
자, 그 다음에 띄우려고 낮게 갔다가 이렇게 올리치면 이건 어프로치 스윙이 안 돼요.
네.
어프로치는 어떻게 되냐면 쉽게 설명하면 하향 타격이 돼야 돼요.
하향 타격이요?
그렇죠. 클럽 헤드가 하향 타격이라면 어떻게 내려오면서 맞아야 된다는 이야기죠.
저희 그때 스튜디오에서 할 때 실내에서 드라이버는 휘둘러라, 그리고 아이언은 떨어뜨려라, 어프로치는 내려라.
네, 네. 아이언은 떨어져요. 예.
하향 타격이죠.
하향.
예, 그 하향 타격이 되려면 어떻게 되냐면 보통 분들이 이제 샷을 할 때 낮게 들어라가 있거든요.
네. 네.
고정관념이 골프 클럽은 백스윙은 무조건 헤드가 낮게 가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어프로치도 이러는 분이 있어요.
아, 조금 낮게 낮게 가는 거요.
예, 낮게 가면 올라오게 돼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어프로치는 제가 이 공을 하나 놨거든요. 그립 사이즈에 내가 이렇게 공을 놨어요. 이렇게. 자, 요 공이 안 맞게끔 백스윙을 하면 돼요. 바로 드는 거예요. 여기서 체중이 이 발에 있잖아요.
네.
바로 드는 거예요. 이렇게. 바로 들었다가 이렇게 내리면 되거든요.
네.
그러면 왜 공이 떠서 스핀이 걸리느냐. 그 이론만 알면 되게 편하네요. 골프 클럽을 보면 요 그로브가 있죠. 줄 짝짝한 요 그로브하고 볼의 dimple하고 하향 타격이 될 때 내려오면서 요렇게 타요.
네.
그러면서 회전이 일어나서 공이 뻥 떠서 스핀이 걸리게 되는 거거든요.
아.
근데 대개 이제 많은 분들은 이렇게 치면 공이 스핀이 걸린다, 이게 아니에요.
네. 아.
위에서 아래로, 위에서 아래로 요 공이 안 맞게 체중을 왼발에 두고 요 공이 안 맞게끔 위로 들었다가 내려놓으면 공 보세요. 공이 빵 뜨면서 가죠.
와.
요렇게 위에서 내려놓으면 되는데 이거를 전부 퍼올리는 거예요.
네. 낮게 가려고, 네, 하다 보니.
그렇죠. 그래서 그 이유가 두 가지가 있는 거예요. 스탠스를 넓혀서 체중이 이 발에 오는 경우, 그래서 스탠스를 좁혀주는 거예요. 그러고 체중이 왼발에 와 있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볼 하나, 그립 하나 정도 뒤에 볼을 놓고 요렇게 백스윙을 바로 들어, 안 맞게끔 들었다 내려놓으면 공 가요. 보세요.
아, 스핀 너무 잘 먹는데요?
지가 쭉 굴러서 가요. 내리막이거든요, 이게. 근데 이제 이런 분이 있어요. 어프로치는 멀리 갈까 봐 스피드를 죽인다.
네. 그냥 박아치시는 거예요.
이러는 분이 있어요.
맞아요.
그게 아니고 항상 골프 리듬은 제가 볼 때는 하나, 둘, 하나, 둘이 제일 좋아요.
하나, 둘, 이렇게요.
그러니까 백스윙 올릴 때 이렇게 들었다 하나 들고 둘에 탁 내려놓는 거예요.
아.
왜 내려놓아야 되냐면 어프로치를 칠 때 많은 분들이 오른팔의 힘으로 공이야 이게 무슨 힘이 필요해요. 그린에 올리려면 굴러가는데 꽝 하고 힘을 주거든요.
오른손을.
예, 그래서 터치가 제대로 안 되니까 많이 굴렀다, 작게 굴렀다, 탑핑 났다, 뒷땅 났다 뭐 이래야 되거든요. 어프로치는 정말 힘이 하나도 힘을 줄 이유가 없어요. 체중만 이 발에 두고 바로 들면 돼요, 이렇게. 자, 바로 그냥 여기서 헤드가 로켓 들듯이 로켓 하늘로 뿅 올라가잖아요.
네.
이렇게 그냥 올렸다가 내려놓으면 돼요, 이렇게. 공을 갖다 들었다가 내려놓으면 돼요. 이렇게 들었다가 하나, 둘, 이렇게 내려놓으면 돼요. 네, 한번 해보세요, 지금 여기서.
오. 와, 우와.
네, 하나, 둘에 내려놔 보세요.
네.
요래 놓고, 자, 그립 하나 정도 놨잖아요.
네.
요렇게 돼서 이제 체중이 왼발에 요렇게 있으면 바로 들면 돼요.
하나, 둘.
예, 번쩍 들었다가 내려놓으면 돼요. 자, 그립에 힘들 필요 없어요.
네.
들었다가 내려놓으세요.
하나, 둘.
둘. 그렇지.
오!
예, 좋잖아요.
와, 우와!
예, 예. 오, 돌아가겠다. 자, 또 쳐봐요.
네.
들어서 내려놓으면 돼요. 자, 들어서 백스윙 들었다 내려놓는다. 체중은 변화가 있으면 안 돼요.
왼발에.
체중은 왼발에 여기 뒀잖아요. 이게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가면 안 돼요. 그냥 둬.
그냥 두고.
그냥 팔만 들었다가 내려놓는 거예요.
아, 팔만이요?
예.
몸 쓰지 말고.
그러지. 몸은 때릴 때만 살짝 돌면 돼요.
네. 아.
살짝. 예. 자, 하나, one, two, 하나.
하나, 둘.
그렇지. 이래야 뜨는 거예요.
아.
지금 스핀 걸리죠. 지금 서버리잖아요.
네.
그게 왜 그러냐면 내가 눈으로 봐도 요 리딩 웨지가 공 밑으로 이렇게 쑥 들어갔거든요.
네, 네. 네. 그러면서 이제 스핀이 멍게는 그루브를 타고 올라갔네요.
예. 그렇죠. 예. 그렇죠. 그룹을 타고 올라간 거예요.
아, 네.
그래서 치고 나면 채가 이렇게 낮게 있어야 돼. 이 어프로치를 들면 안 되는 거예요.
이게 버디님들도 그루브를 타서 스핀을 이렇게 넣으려면 좀 뭔가 방금 직전 제 마지막 어프로치가 딱 이렇게 온 것 같아요.
예. 예. 방금 너무 좋았어요. 딱 좋았어요. 왜 그러냐면 그래서 프로 선수들이 그 연습을 할 때 한 손으로 많이 해요.
네. 아.
이렇게 놓고 체중 놓고 그냥 이래 들었다가 내려놓는 것도.
네. 아.
한 손으로 치도 보세요. 거리 다 맞아요.
네.
자, 체중 여기 놓고, 자, 번쩍 들었다 밑으로. 보세요.
<gasps> 아, 네.
터치가 되니까 힘 하나도 안 썼는데 지금 잘 가잖아요.
네.
예, 그 재경 씨도 한 손으로 연습 한번 해볼래요?
그리고 이게 프로님 심리적으로 이렇게 그립 사이즈대로 공이 뒤에 있으니까 뭔가 프로님이 번쩍 들으라고 한 말을 잘 듣게 되는 것 같아요.
예, 예, 예. 그렇죠, 그렇죠. 이게 부닥치면 안 되니까.
네. 네, 심리적으로.
자, 연습 스윙을 한 손으로 해봐. 이 손 놓고. 자, 번쩍 들었다 툭 내려놓으면 돼요.
네.
보세요. 툭 내려. 근데 여기서 주의해야 될 게,
네.
요래 되면 안 돼요.
돌아가면 안 되죠.
그렇죠. 이 클럽 페이스가.
네.
숏 어프로치 30야드 미만은 치고 나면 페이스가 요렇게 돼야 돼요.
네. 아, 그대로.
예, 요대로 가게.
네.
그래서 오른손이 요 모양이 항상 치고 나면 요런 모양이 돼야 돼요.
네.
지금 중요한 게 요 모양이에요.
네.
이게 대개 아마추어 분들이 요렇게 돼요.
아, 꺾여요.
헤드로 치려고. 예.
이게 아니라 이렇게.
요게 이렇게 꺾여야 되는데 맞을 때 요렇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네. 네.
그래서 요렇게 되는 것 때문에 오른손으로 연습하라는 거예요.
아.
오른손으로 지금 이러면 안 되잖아요. 오른손바닥이 같이 나가는 거예요.
아, 그만큼 실수가 오른손에서 많이 나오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오른손바닥이 이렇게.
네.
그러면 이제 그대로 계셔 보세요.
네.
홀 쪽으로 보고 있죠. 손바닥이.
네. 예.
요렇게 되게.
아하.
한번 연습해 보세요.
네.
한 손으로. 그렇지. 그 채를 놓치고. 그렇지. 이제 쳐봐요. 한 손으로 쳐봐요. 번쩍 들었다가 안 맞아서 좋으니까 툭. 어때요?
공이 빵 뜨죠. <laughs> 빵 뜨잖아요. 그래서 투어 프로 선수들이 그래서 한 손으로 연습을 많이 하는 거예요.
네. 네.
그러니까 어프로치를 최종 정리를 한다면 어프로치는 맞는 순간에 체중이 무조건 왼발에 가 있어야 된다.
네.
그러니까 처음부터 왼발에 놓는 거예요. 두 번째, 백스윙을 낮게 이렇게 낮게 들어서 치는 것 때문에 높이 들리는 거예요.
무조건.
그래서 뒷땅이나 탑픽이 나요. 그래서 백스윙은 절대 그립 하나 뒤에 이렇게 놓잖아요. 그립 하나 정도 사이즈 뒤에 연습하실 때 이렇게 놓고 채가 이 공이 안 맞게끔 바로 든다.
네. 네.
그래서 밑으로 내려온다.
네.
그 다음에 내려오고 난 뒤에는 페이스가 바로 간다. 예?
바로.
예, 페이스가 치고 난 뒤에는 페이스가 돌아가는 게 아니고 바로 된다. 그래서 어프로치 하실 때 많은 분들이 그래요. 나는 어프로치만 치면 왜 왼쪽으로 가죠? 이런 분 많거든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백스윙이 뒤로 가서 채가 닫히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백스윙이 뒤로 가는 거를 갖다가 방지하려면 여기서 공을 하나 놓고 바로 들면 되는 거예요. 바로 들고 그냥 내려놓으면 가는 거예요. 예. 요렇게 어프로치를 요렇게만 딱 되면 쉽거든요. 너무 복잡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오늘 제가 알려준 대로 여러분들 한번 연습장에서 시도해 보시고 터치감을 찾으시고 필드에서 사용하시면 어프로치 잘 하실 수 있습니다.
네. 네, 저희가 진짜 오늘 단계별로 이렇게 설명을 해드렸는데요.
예.
이 어프로치 특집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네. 예, 예.
어프로치에 정말 기본이 되는 그런 동작들이 많이 나왔어요.
예. 맞습니다.
버디님들께 도움 많이 됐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유용한 레슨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버디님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만나요.